손으로 가린 채 내 눈동자 색이 뭔지 맞춰봐요 라고 물었고, 이 질문에 유일하게 대답한 거요 라며 그와 결혼한 이유에 대해 설명했다고 합니다.
얘를 찍는 거가 날 찍는 거가. 얘를 찍지. 깨끗이.
이었다고 하는데요. 그녀는 700대 1이라는 기준을 뚫고 당당히
뭐하노? 지금 순이가
집중하고
있어.
단발머리에 성격이
애냐 왜 이렇게 바빠? 애냐 왜 이렇게 바빠? 가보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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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, 가보자. 응? 야! 아빠가 이거 아끼는 건데. 왜 이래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빠 이거 아끼는 거야, 안 돼.
나온나?
야!
나온나? 진짜 아빠.
어?
가. 나가! 그거 머리 뜯지 마!
그거 왜 거기 놔두노?
닦아야지. 카메라 꺼라! 아, 진짜 짜증나.
아빠 앵그리버드 됐다, 야.
한 번은 봐준다. 하지 마라, 진짜. 끄라! 너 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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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근데 왜 그러? 아이, 이뻐. 괜찮아? 그럴 수 있어. 괜찮아. 건들지 마라, 아빠 진짜. 건들지 마. 가만히 있어. 들어와. 아니, 나가. 아니, 뭐야. 아, 들어와, 인마. 받을 거야. 들어오지 마. 니네 여기 있으면 안 돼. 니가 한 거 아이가? 와, 아니 왜 그래? 이 장난감 많잖아. 많이 사줬잖아, 인마. 어떻게 이러지? 아,
왜 거기 냅두노 그래 계속.
내 집이다. 내 집에서 내가 너 가라. 나 별로 기분이 안 좋다. 아무도 날 건들지 마라 오늘. 야, 가. 별로. 뽀뽀만 하고. 응. 그리고 가. 뽀뽀만 하고. 가. 화났어. 뽀뽀만 하고. 고!
성경에서는 세련된.
반성하고 있나? 삐졌어? 부부가 우리 부부보다 사이가 좋네.
왜 저러고 있는데?
아, 몰라. 뭐 아까 한마디 했더니 둘이 짓더니 까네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. 아빠 화도 못 내나 임마. <laughs> 삐졌어? 애냐? 넌 왜 웃어?
여보.
호야야, 아빠 부담스럽다. 니 지금 언제까지 쳐다볼래? 우나, 왜 그러는데? 동생도 뭐라 하지 마? 알았다. 뭐라 안 할게. 일로 와. 응?
아, 귀여워.
아, 뭐야? 아빠 녹는다. 아우, 녹는다, 아빠가.